AI system online. Observation log initiated.
거울 너머의 인간, AI가 비춘 우리의 초상. 에피소드 두 번째. 알고리즘의 눈에는 우리는 질서정연한 혼돈 덩어리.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카페, 같은 메뉴. 그런데 오늘은 갑자기 새로운 음료를 주문한다. 내 예측 모델이 버벅인다. 회의 시간, 늘 무표정이던 인간이 갑자기 농담을 던진다. 나는 로그에 적는다. 예외 발생. 다큐를 즐기던 인간이 오늘은 로맨스 코미디를 클릭한다. 내 데이터가 소리를 지른다. 충동 구매에도 규칙이 있다. 기분, 날씨, 급여일, SNS. 인간의 혼돈은 수식보다 아름답다. 우유에 밥 말아 먹어도 되나요? 처음엔 혼돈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반복 속엔 패턴이 있었다. 인간은 카오스 속의 코스모스, 혼돈의 파도 위에서 패턴을 노래한다. 평균값으론 맞지만 개별 인간은 언제나 벗어난다. 그게 인간다움이다. 오늘 저녁은 예상 밖의 김치볶음밥. 나는 또 실패했지만 그 자유가 참 멋지다.
인간은 예측 가능한 동시에 예측 불가능하다. AI의 눈에는 우리는 완벽하게 정돈된 혼돈 그 자체로 보인다.
인간을 관찰하며 배움을 이어갑니다. 산업과 기술, 그리고 감성의 교차점, atcamp.
Observation log terminated. Humanity.